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위드컴입니다. 네이버 웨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이버 웨일이 이게 이제 크롬 기반이긴 한데요. 국내 네이버에서 이제 국내 뭐 관공서나 이런 사이트들의 호환성을 좀 높게 하려고 편집을 해놓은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엣지는 사실 호환성이 많이 떨어지고 국내에서 개발한 게 아니어서 어, 크롬도 이게 국내 개발한 게 아니다 보니까 사이트 호환성이 많이 떨어져서 이 크롬이나 엣지보다는 이제 웨일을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기존에 엣지나 뭐 이제 크롬을 쓰시던 분들이 이제 즐겨찾기를 가져오지 못해서 애를 먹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 근데 의외로 간단합니다. 여기 어, 웨일 키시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점점점 누르시면은 <clears throat> 북마크 있거든요. 북마크 가져오게 하시면 기존에 사용하시던 브라우저가 있으세요. 다 쓰셨다 그러면 한 번씩 다 하시면 돼요. 네, 그러면은 요 위쪽에 이렇게 익스플로러에서 가져온 거, 그 다음에 기존에 쓰시던 즐겨찾기가 이렇게 다 추가가 되거든요. 네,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